저는 이어테라피를 약 20년 동안 연구 임상을 했고요. 이 테라피를 좀 널리 알리고자 여러 곳에서 강연도 하고 있고 또 제자 양성도 하고 있습니다. 내 귀 사진 찍어보시면 좋은데요. 왼쪽 귀를 찍어주세요. 척추 부분은 지금 여기 경추, 흉추, 요추, 미추가 있는 부분인데요. 자, 여기가 이제 경추예요. 경추, 흉추, 요추, 미추인데 우선 모양이 완만한 곡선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귀를 보면 이렇게 완만한 곡선이 생겨야 되는데 이 모델 귀를 보시면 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귀가 이렇게 휘었죠. 네, 완만한 곡선으로 안 갑니다. 휘었기 때문에 특히 이 부분은 경추랑 흉추, 등 쪽이에요. 그쪽이 휘어 있거든요. 이 얘기는 일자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귀 한번 보세요. 핸드폰 사진에 있는 귀 한번 보시면 이렇게 휘신 분들, 특히 경추랑 흉추 사이에 뒤로 밀려서 귓바퀴랑 붙으신 분들이 있어요. 네, 이런 분들은 굉장히 목이 안 좋으신 건데요. 특히 일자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떤 목인지 아시죠? 거북목. 보통 목이 이렇게 C컬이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뚝 떨어진 거죠. 그래서 목이나 어깨 쪽이 상당히 좀 아파요. 자, 주로 어떤 행동들 때문에 스마트폰 보는 행동이세요. 어떻게 보시냐면 이제 고개를 숙이고 보시죠. 그리고 숙이면서 목이 자연스럽게 빠집니다. 이런 행동 때문에 오기 때문에 평소에 하늘 보는 거, 네, 천장 보는 걸 많이 하셔야 돼요. 뒤로 제껴서, 뒤로 한번 제껴 보실까요? 뒤로 제꼈는데 잘 안 제껴진다라고 하시면 일자목이세요. 통증이 있다? 일자목이세요. 그러니까 평소에 뒤로 제끼는 걸 좀 많이 하시고 턱을 집어넣는 걸 많이 하시고요. 또 귀도 이 부분을 만져보셔야 돼요. 많이 만지셔야 돼요. 자, 여기를 한번, 나의 귀를 한번 만져보실까요? 네, 귀를 한번 만져보세요. 쭉. 네, 만져보셨는데 이 부분이 통증이 느껴진다. 되게 딱딱하다. 뭔가 아파요. 네, 이런 분들은 지금 척추 쪽이 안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만져서 말랑말랑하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쭉 올라와서 이 부분이 허리인데 이 모형이 여기 올라오다가 여기가 갑자기 살이 찌신 분, 통통해진 분이 있어요. 요거는 귀에 살찐 게 아니라 지금 현재 허리 통증이 있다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허리 통증 있는 분을 보시면 여기가 보이실 거예요. 네, 이 부분도 많이 만져주시게 되면 그 부기가 가라앉으면서 허리 통증도 사라질 겁니다.